안녕하세요. Dica-docu Na 실장입니다. 오늘 저는 서울 가산동에 있는 유쾌한생각 본사에 와 있습니다. 유쾌한 생각에서 다루고 있는 스테디셀러들이 이렇게 쫙 이렇게 뭔가 멋있게 되어 있고, 어, 제가 오늘 오는 곳은 유쾌한생각 본사에서 지금 아카데미 엘이디 스튜디오, 그리고 컨텐츠 제작 스튜디오, 그리고 여기는 테마 스튜디오 전시장이라고 되어 있는, 저는 오늘 테마 스튜디오를 왔습니다. 규모로 봤을 때는 뭐 반도라든지 뭐 세기라든지 그런 것들보다 훨씬 다양하고 많은 장비들을 운용을 하고 있는 곳들이 유쾌한 생각이죠. 난라이트, 그리고 그 전에 옛날에 아이유라이트, 그 전에 룩스패드, 유쾌한 생각을 통해서 조명을 많이 구매를 했었거든요. 유쾌한생각 테마 스튜디오 오면은 여기 벨을 눌러 직원 호출해 주세요. 전 벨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laughs> 매장 오면은 안내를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잠깐 안내를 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입구 옆쪽에 보시면 네, 지운 조명, 그러니까 스팟 조명들, 그 다음에 지운 짐벌들, 그 옆에는 그 같이 판매할 수 있는 디제이 그 짐벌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어서 삼양 렌즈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지윤 크레인하고 또 이렇게 디제이아이의 로닌 짐벌까지 같이 지금 둘 다 비교해 보면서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는 게 맞죠?
네. 어, 저, 예.
일반적으로 이제 크리에이터나 영상 제작하신다면은 관심 가는 짐벌이 크게는 두 종류죠. 바로 크레인 시리즈들하고 로닌 시리즈들인데, 여기 통해서는 지금 왼쪽에 지윤, 오른쪽에 디제이아이의 모든 제품들을 같이 비교를 해볼 수 있고, 나의 촬영 환경에 좀 더 잘 맞는 그런 제품들을 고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요 삼양 시네 렌즈도 있네요. V 렌즈들, E mount, E mount 삼양 시네마 렌즈들.
네.
요즘 소니 카메라들 많이 사용을 하시니까 소니미러리스 카메라로 영상 촬영하실 때 이제 관심 가는 게 이제 프라임 렌즈들인데, 사실 삼양에서 괜찮은 프라임 렌즈들을 만들고 있죠. 이런 것들도 한번 관심 있으시면은 어, 유쾌한생각 테마 스튜디오에 오셔가지고 체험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네요.
팔캠, 케이지, 퀵 릴리즈 같은 액세서리 조명이 이렇게 있고,
예. 팔캠 에프 삼십팔, 팔캠을 어떻게 알게 됐었냐면은 울란지를 통해서 팔캠을 알게 된 케이스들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어, 아예 다른 브랜드.
정확한 거는 아예 다른 브랜드예요.
예, 울란지는 울란지가 있고, 그 다음에 팔캠은 팔캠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울란지에서 팔캠 제품을 조금 해가지고 판매를 했던 거고요.
어. 네. 음.
아예 그 판매처는 좀 그 제조사 그건 좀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아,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이거를 제가 컨텐츠에 넣을지 말지는 모르겠는데, 퀵 릴리즈 에프 삼십팔, 여기 이런 것들도 지금 사실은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죠. 저도 에프 삼십팔 팔캠 퀵 릴리즈를 저도 한 여섯 개인가 일곱 개 쓰고 있습니다. 모든 카메라에 모든 삼각대에 다 쓰고 있거든요. 에프 삼십팔 이외에 이제 나왔던 에프 오십 또 지금 여기 나와 있고, 에프 오십은 좀 더 이제 payload를 많이 받는 카메라나 아니면은 릴리즈, 팔캠, 케이지들이 다 구비가 돼 있고 다 테스트를 해볼 수 있습니다. attachment 할 수 있는 핸들이라든지 아니면 플레이트라든지 그런 것들도 다 있어요. 그리고 에프 이십이에 맞는 magic arm이라든지 기타 다른 지금 액세서리들도 다 있습니다. 케이지 고민을 한다는 건 사실은 rig 고민을 하신다는 것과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내가 케이지를 통해서 카메라의 rig 구성을 할 때 어떤 attachment들이나 아니면은 어떠한 quick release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핸들들이라든지 quick buckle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세팅을 할까가 사실은 굉장히 고민스러운데, 브이 투 케이지 베이스 이런 것들도 지금 자세하게 사이즈를 비교해 볼 수 있게 나와 있고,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여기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팔캠으로 한번 케이지 고민을 하신다면은 유쾌한생각 테마 스튜디오 오셔가지고 한번 다 체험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난라이트 액세서리가 있고 그 옆에 이제
egg plate라든지 지금 softbox라든지 이렇게 있네요.
소프트박스.
난라이트 제품들을 이제 알리라든지 그런 데서 조금 더 저렴하게 팔기 때문에 직구를 하시는 분들이 아마 종종 있으실 거예요. 근데 직구를 하더라도 내가 뭐가 어떻게 되는지는 알고 액세서리라든지 softbox라든지 뭐 egg plate라든지 그런 것들을 구매를 해야 되는데, 막상 내가 진짜 필요할 때 내가 필요한 상황에 나한테 제품이 도착을 하느냐는 사실은 별개거든요. 여기 유쾌한생각 테마 스튜디오 오면은 난라이트의 모든 조명 액세서리들을 다 확인할 수 있다. 국내에서 총판을 하고 에이에스까지 맡아주는 유쾌한 생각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죠?
네, 맞습니다.
네, 맞다고 하네요. <laughs>
이쪽은 이제 그 C-stand, 그다음에 콤보 스탠드가 어, 전시되어 있는 진열존이고요.
네.
난룩스 제품 같은 경우는 워낙 사이즈들이 좀 있기 때문에 콤보 스탠드 쓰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 C-stand 같은 경우는 어벤져가 워낙 그렇죠.
음. 음흠. 어벤져도 있고 뭐 대한도 있고 이제 쿠보도 있고 국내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은 삼각대나 이런 스탠드, 이런 그립들 아무거나 사면 되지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국내 총판을 하고 있는 곳에서 에이에스를 제대로 해줘야지 사실은 운용을 하거나 고장이 나거나 에이에스가 필요할 때 잘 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쿠보도 있고.
모든 스펙들이 다 나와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payload라든지 길이라든지 다양한 액세서리나 arm이나 로드 같은 것들도 다 비교를 해볼 수 있다. 밸런스 지금 삼각대들이 있었고, 그 옆에는 지금 난룩스하고 난라이트 체험존이 있네요. 네.
최근에 판매하고 있는 그 난라이트에서 나온 이천사백, 아니 난룩스에서 나온 그 딱 같은 난방이긴 하지만 이천사백 그 B 그 조명도 전시가 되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뭐 구백 씨, 그 다음에 천이백 비 그렇게 전시가 되어 있어서 같이 보실 수 있고, 난라이트 조명들 저희가 취급하는 제품들은 다 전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오셔가지고 한번 보실 수 있는 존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하면서 제일 안타까운 거는 대부분 요즘 나오는 그 영상용 조명들이 이제 Bowens mount들이 많습니다. Bowens mount가 아무래도 호환성이 좋으니까 기존의 softbox라든지 뭐 각종 equipment들이 많이 보급이 돼 있으니까 기존의 조명을 사용하시던 감독님들이나 실장님, 사진 찍으신 실장님들이 아, 그러면 난 그 softbox 그대로 쓸 수 있네 라는 생각에 Bowens mount로 되어 있는 영상 조명, 최초에 한국에서 마-, 잘 많이 유명해졌던 거는 어피처 조명이 이제 영상 조명이고 엘이디인데 기존에 이제 Bowens mount로 활용성을 높일 수 있다 그래가지고 많이 사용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나네요. 그것도 한 십 년 전이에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가격이 비싼 건 어쩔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비슷한 활용성에 좀 더 나은 접근성을 가지고 있는 난라이트 조명이 지금 저희한테 굉장히 유명하고, 제가 필드에서 일을 하더라도 난라이트 조명들을 쓰시는 조명 감독들이 꽤 계시거든요. 고광량 난루스 제품들도 이쪽에서 직접 체험을 해볼 수 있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바라스트 달려있는 이보크 이천사백 비, 이것도 지금 bicolor 조명인데 이것도 지금 굉장히 유명하죠. 그리고 믹스패드, 믹스패드 조명들도 있고 이쪽에서 모든 거 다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제가 가장 관심이 많이 가는 구간이긴 합니다. 난라이트 지금 파보튜브라든지 아니면 난라이트 포르자라든지 난라이트 에프비, 에프에스 시리즈들 이쪽에서 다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이긴 하거든요. 이 공간을 제가 제일 와보고 싶었던 거는 에프에스 시리즈도 분명히 적용돼서 적절하게 쓸 용도가 있고, 그리고 포르자 시리즈도 확실하게 그 적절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용도가 있는데 그거를 구분하지 못하시는 케이스들이 꽤 있습니다. 이쪽에 오시면은 난라이트 포르자 시리즈부터 쭉 해가지고 에프씨, 에프에스라든지 그 제품들을 다 체험을 해볼 수 있어요. 엄청난 할인으로 <laughs> 최근에 유명했던 에프에스 삼백 비도 지금 이쪽에서 만져볼 수가 있고, 실질적으로 유쾌한생각 테마 스튜디오에 오셔가지고 여기 있는 조명들을 모두 비교해 보면서 체험도 해보고 실제 사용도 해보고, 그리고 아까 전에 이쪽에 보여드렸지만 다른 equipment들까지 다 응용을 해보면서 한번 조명을 시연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는 겁니다. 옷 사러 가실 때 백화점 가서 피팅 해보시잖아요. 유쾌한생각 테마 스튜디오에 오시면은 실제로 내가 사용할 수 있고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조명들이라든지 촬영 장비들을 모두 내가 한번 옷 입어보듯이 체험을 해보고 내가 그 중에서 원하는 것을 구입을 해갈 수도 있는 상황인 거죠. 이렇게 많은 조명들을 실제로 이렇게 만져보면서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곳이 흔치가 않아요. 판매도 하고 에이에스도 다 진행을 하니까 그 부분이 사실 제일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난라이트에서 유명한 제품 중에 하나가 파보튜브죠. 파보튜브도 이제 컬러 조명, 이제 바 조명으로 굉장히 효용성이 좋고 실제 필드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여기 있는 난라이트 모든 조명들을 다 테스트해 볼 수 있고 다 사용해 보면서 여러 가지 조합을 맞춰 볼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칼라 조명이 필요한데 어, 파보 슬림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 파보 튜브가 필요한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난룩스에서 나오는 이런 제품처럼 이제 C라고 되어 있는 제품들은 어, 고광량의 이제 알지비더블유더블유 칼라 조명 같은 것들을 지원하는 그런 제품들도 있죠. 여기는 소프트박스들도 다 물려보면서 다 테스트 해볼 수 있죠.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모든 것들을 다 만져보고 다 테스트해보고 다 조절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주시니까 미리 예약을 해야 되나요?
방문하시기 전에 픽업을 원하시면 매장 재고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음. 음흠.
택배로 받으셔도 된다고 하시면 가능은 하실 텐데 간혹 물류에도 재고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꼭 필요하신 상황 같은 경우는 재고를 한번 체크를 해보고 연락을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라이브를 위한 조명이라든지 시스템들도 유쾌한 생각에서 이제 다들 총판을 하고 있는 그런 제품들도 있고, 우리가 어떤 시나리오로 라이브 스트리밍을 할지, 어떤 조명들과 어떤 장비들이 있으면은 라이브를 할 수 있는지 지금 분위기별로 다 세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것도 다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욜로 인스트림.
그러니까 틱톡이나 아니면 인스트리, 아, 인스타 라이브를 할 때 필요, 어, 하실 수 있는 그 장비 중에 하나이고요.
음.
세로 방송할 수 있는 verticam, 테마존을 조금 몇 개 만들어서 아, 비슷하게 꾸미실 수 있는 환경을 조금 비교 분석하실 수 있는 음. 존들을 만들어 놓은 거라서요. 방문을 하시면 참고로 해가지고 그 세팅하시나, 세팅하시는 거나 아니면 조명을 써서 비교 분석은 조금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여기 지금 어떤 그런 시나리오를 상정을 해가지고 뭐 쿡방을 한다, 쇼핑 라이브를 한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알아볼 수 있게 시나리오가 되어 있고, 크로마키 돼 있어가지고 크로마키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보여져 있고, 저도 실제로 구매를 했던 데스뷰 프롬프터 그런 것들도 여기 지금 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프롬프터도 사이즈가 다양하고 용도가 다르고 접이식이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여기 와가지고 카메라들 한번 attachment 해보고 구매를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사진 찍으시는 분들 좋아하시고 비싸기로 유명한 프로포토도 다 여기서 체험해 보실 수 있고, 프로포토 equipment라든지 light shaping tool들 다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장비들, 오디오 장비들 로데 마이크라든지 아니면 블루 유에스비 마이크라든지 슈어 마이크들이라든지 여기 믹서들도 이쪽에 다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제가 정말 애정하는 코미카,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코미카 쿠아, 부맥스 쿠아 제품인데 보맥스 쿠아 제품이라든지 어, 코미카에서 나오고 있는 다양한 마이크들, 녹음 장비들, wireless들 이쪽에서 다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마이크에 대해서는 실제로 테스트 해보고 어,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서 내 용도에 맞춰가지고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유튜버들 말을 믿지 말라는 말을 쉽게 할 수는 없겠지만 여기 나와 있는 이런 equipment들, 마이크들, wireless 이거 저 라발리에 마이크들 이런 것들도 다 따로따로 구매할 수 있고 따로따로 dead cat도 사이즈별로 다 준비할 수 있어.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장점이고요. 내가 뭐가 필요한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 <laughs> 클램프들을 생각보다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더라고요. 클램프들 여기서 다 볼 수 있습니다. 슈퍼 클램프라든지 이런 작은 엘이디라든지 카메라들 거치해 놓을 수 있는 이런 클램프들도 실제로 만져보지 않으면 감이 안 오거든요. 오프라인 매장에서 테마 스튜디오에서 체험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테마 스튜디오에서 볼 수 있는 건 다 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실제로 카메라라든지 영상 장비들, 조명 장비들은 체험을 해봐야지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예전에야 영상 배우고 싶다, 사, 뭐 조명 배우고 싶다, 사진 배우고 싶다 하면은 저의 시절에는 사수들 아니면 작가님들 쫓아다니면서 그런 분들 스튜디오에 취직을 한다든지 굉장히 저렴한 노동의 <laughs> 대가를 지불하면서 이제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촬영 장비나 조명 장비들을 만져보면서 현장에서 익히면서 갈굼당하면서 좀 배웠던 그런 경험들이 있는데, 요즘은 그런 시대 아니잖아요. 일 인 크리에이터의 시대고 혼자서 촬영도 하고 조명도 치고 영상도 제작을 하는 그런 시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유쾌한생각 같은 업체들이 테마 스튜디오나 오픈 스튜디오를 해줘가지고 장비들을 많이 만져볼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가산에 오실 일이 있으시거나 촬영 장비들을 실제로 비교하면서 한번 체험을 해보고 싶으실 때 유쾌한생각 테마 스튜디오 한번 찾아오시면은 여러분들 장비 고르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유쾌한생각 테마 스튜디오에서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올라가십시오, 감독님.